굉장히 많은 피해자와 사상자를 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찾아보니까 2017년, 지금 19년인데 17년 11월 현재 집계된 사망자가 1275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 피해자가 5,900명이 넘는, 그러니까 지금은 훨씬 더 많은 사망자와 피해자가 있을 거예요. 이게 폐에 이제 영향을 끼치는 거기 때문에 호흡을 못하게 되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게 되고 조금 조금씩 점점 점점 나빠지는 그런 추세고, 어떤 사람들에게서는 5년, 10년 후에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다니까 앞으로 더 많은 피해자가 나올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여서 이게 굉장히 좀 민감한 이슈였어서 몇 년 동안 시험에 계속 못 봤거든요. 근데 작년, 재작년부터 이 가습기 살균제의 원인 물질이 어떤 거냐 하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CMIT 이런 물질이죠. 그 문제는 뒤에 기출문제에 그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아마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이제 여러 가지 오염 사건들이 나옵니다. 126페이지 하단에 있는 런던 스모그, 이타이타이, 미나마타 쭉 해놨는데 세베소, 러브 커넬, 보팔, 체르노빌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8번에 있는 127페이지 맨 밑에 있는 엑슨 발데스호 사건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시면 국내 오염 사건이 있는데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배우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울산 온산 공업단지 비철금속 산업에서 나온 오염 사건, 낙동강 페놀 오염. 이거는 앞에서 제가 한번 얘기했던 것 같죠. 수질할 적에 낙동강 상수원에 페놀 방류가 되어서 고인지 실수인지 사고인지는 모르겠으나 페놀이 방류가 되어서 페놀이 냄새가 심하게 나는지라 상수원에서 어디 염소독을 할 적에 오염의 소지가 있거나 전염병의 소지가 있으면 어떻게 염소를 좀 더 풀어야 되니까 염소를 더 풀었더니 클로로페놀이 되어가지고 냄새와 독성이 더 심한 물질이 되어서 사람들이 병원에 실려가거나 오바이트를 하거나 또는 유산 낙태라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요게 두 번이나 있었어서 문제가 꽤 됐었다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허베이 스피리트 원유 유출 사건 5번에 나와 있는 거는 이건 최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는 거죠. 아마 몇 년 전에 그 수업하면서 이 얘기를 했더니 본인들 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가가지고 서산 이쪽 가가지고 옷 입고서 이거 다 했다는 사람들이 막 나오고 이랬는데 여러분들은 그거보다 훨씬 더 나중 세대니까 실제로 가봤던 적은 없으시겠죠. 세월은 자꾸 가는데 뭐 그렇다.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가습기 살균제에 의한 폐손상 여기 나오죠. PGH, PHMG 같은 요게 시험 문제 그대로 나와서 요게 정답이었어요.
시험에 나왔던 걸로만 얘기합시다. 아까 CMIT 요거는 이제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이긴 한데 요 두 가지 일단 외워두시고, 그리고 넘어가서 문제가 이제 기출 문제가 있는데 거기 몇 가지 질문 많이 들어오거나 좀 좋은 문제 그거만 좀 체크를 하고 갈게요. 지금 1번 문제 같은 경우에